데이터를 지운다고 협박을 하네. 아.
데이터 마스터인가요?
아, 내가 지금 갈 테니까 찾아갈 테니까 저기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 버럭 가더니 아, 저희는 출장만 한다고요. 찾아오는 방문 안 해요. 이건 뭐야 도대체.
메모리 백 딱 끼고 25만원 받으려다가 실패했네. 30만원 받으려다가 실패했네.
실패한 거지.
손님이 컴퓨터를 가져오셨는데.
존나 오래된 거야.
<laughs>
G77 3세대.
아이, 파워렉스입니다.
야, 망했는데.
와,
이거 망하면서 많이 뜬 거야.
와,
원래 이게 삼성에 다 OEM 나갔던 파였는데.
와, 파워렉스고 CPU 쿨러 보이시나요?
와, 쿨러, G7.
<laughs>
이것도 잘만 건가?
와, 아, 느낌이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3열짜리인가? 3열짜리네. 와, 대박이다.
E5 6개, 3개.
네, 3개.
메모리
그 메모리가 금장입니다.
금장 많이.
메모리 엄청 비쌀 것 같아요.
야, 여기 1394 카드도 있어.
잠깐만. 어디요?
1394. 이게 USB 때문에 망한 인터페이스거든? 옛날에 카메라 1394로.
와,
그래갖고, 하드 있고요. CD롬 있고요.
하드 있고 CD롬 있고요.
SSD 있는데 SSD 나갔나봐. 안 빼놨어.
<laughs> 아니 근데 메모리가 금장이 이게 되게 웃기네.
아, 여기 왜 안 오시는 거야? 그리고 나 이 케이스 되게 좋아했거든? 이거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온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 되게 좋아했는데.
네. 아, 이렇게 생겼네.
야, 이 케이스 좀 앞서? 좀 이쁘지 않냐? 지금 봐도? 나 이 케이스 되게 좋아했는데.
괜찮네?
근데 이건 CD롬 끼는 건데, 여기 딱 이렇게 돼 있고. 옛날에 CD롬을 필수였으니까.
네.
야, 이것도 진짜 오래됐다, 이거. 이거. 아, 10년 넘었는데.
마이크로닉스 여기 이렇게 써있네요. 이거 살바도르 달리라고 써져 있는 건가요?
아.
뭔가요?
뭔 뜻인지 몰라.
살바도르 달리.
뭔 뜻이야?
예?
뭔 뜻이야?
모르겠어요. 아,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이태리 느낌인가 봐. 이태리 명품 느낌.
요건 스위스 아닌가요? 영국인가?
모르겠어. 모르겠어.
영국 국기인가 스위스 국기인가 모르겠네요.
모르겠어. 조짐이.
스칸디나비아가 그거잖아요. 북유럽 그 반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가?
네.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 페리스 나비다는.
예?
페리스 나비다.
페리스 나비다?
아, 페리스 나비다.
나비다. <laughs>
딱딱! <laughs>
페리스 나비다. 이야, 대박이다. 일단 한번 이분이 사연이 있으시다는데 <laughs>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쿨러를 거꾸로 꼈네요. 보니까
사연을.
쿨러를 거꾸로 끼고 대신 여기 이제 흡기를 만드셨네.
아, 오케이.
뭐가 안 되세요?
아니 저기 뭐야. 아니 이거 눈탱이 좀 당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는 고칠 컴퓨터가 아닌데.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그건 알았는데요.
근데 눈뜨기를 왜 맞아? 네.
근데 아니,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그 파워가 갑자기 부팅이 안 돼서 파워가 나갔나 싶어서 이제 있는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그 파워를 빼서 껴보려고 하다가 그걸 이제 못하게 해가지고 못할 것 같아서 출장을 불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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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렀어요. 그랬더니 출장비가 10,000원이래요.
네.
10,000원 플러스 자기네들 오면은 3만원 플러스 해가지고 4만원에서 5만원이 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좀 고쳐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차피 이거는 가격이 똑같으니까 예, 했는데 갑자기 퀵기사가 오는 거예요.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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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오더니 갑자기 컴퓨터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출장이 왔는데 왜 컴퓨터를 달라고 그러냐.
예.
출장 어디냐 그 기사분.
예.
그랬더니 아니 자기는 모르겠고 이거 싣고 오라 그래서 싣고 가는 거라 그래서 제가
아,
아.
주고 전화를 딱 해서 아니 왜 안 오시고 이걸 가져가냐 그러니까 저희는 출장만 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게가 어딘데요? 그랬더니 우리 사무실하고 되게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가겠다 그랬더니 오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시면 안 된대.
오시면 안 된다고요?
매장이 없는 거지.
그러더니 보더니 이러는 거예요. 좀 이따가 전화 오는 거, 한 3시간 있다 전화 오는 거야. 아니 그거 껴달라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리냐고 그랬더니 아 이게 지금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심각하냐 그랬더니 자기가 뭘 밤에 뭘 걸어놔야 된다는 거지. 걸어놔서 이걸 다 확인을 해서 저기 뭐야 그 뭐죠? 이거 여기에 들어있는 거 메모 여기 안에 있는 거 뭐죠? 이거 그 뭐라 그래 그거 저 프로그램 같은 거 이런 거를 다 정리를 해서 이걸 뽑아서 뭐 메인보드하고 뭐하고 뭐 맞춰 보여야 되고 뭐 이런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아니 저기요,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제 동생이 좀 멀어서 그런데 내가 이거 자꾸 자잘한 걸로 내가 거기까지 가기가 좀 귀찮아서 내가 지금 전화한 건데 동생이 지금 이런 그 우리 동생이죠.
예. 동생이 누구예요, 근데?
<laughs> 여기 여기 딱딱이 형이라고 있는데 이 얘기는 못 하겠고 그럼 나중에 욕 먹을 것 같아서 아, 동생이 있는데 이거를 해야 된다.
<laughs> 딱딱! 일단, 예, 예, 예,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를 지금 사장님한테 맡긴 거 아니냐.
예.
맡겼는데 갑자기 안 된다고 그러고 내일 12시까지 낮에 12시까지 연락을 주겠다고 그러고 낮에 12시 안 오는 거야 연락이.
음, 음.
3시쯤에 연락이 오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누가 쓰는 거냐면 우리 그 저기 DR이 쓰는 거거든. DR.
이게 뭐예요?
DR. 두 개가 쓰는 건데
아,
아,
거기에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제 여기 뭐 이제 빨리 음악을 좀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야, 이거를 어떻게,
<laughs>
아니 이거 했었어요. 아니 저기요 잘 됐었어요 이거.
아니, 뭐, 이거 인텔 3세대잖아요.
예. 예, 그냥 아예 어찌됐든 됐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아니 6시에 자기가 이걸 확인해서 해주겠다고 이제 영어 막 약을 파는 거예요. 약을 팔더니 메인보드하고 뭐 이거하고 뭐 이렇게 바꿔주고 해가지고 25만 원만 주면 자기가 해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래요?
그리고 공임비 5만 원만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 양반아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새 거를 내가 동생한테 맞추는 게 맞지.
응.
어? 내가 지금 미쳤다고 지금 당신한테 이거 지금 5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했는데 안 되면 그냥 보내라 그랬더니 뭐라 했냐면 갑자기 금액이 보내려면 10,000원에 그 출장비 5만 원에 그 다음에 공임비 3만 원 해가지고 9만 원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가져오는 데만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다시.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서 내가 아 장난하냐고 그랬더니 어? 아 그럼 이거 원상복귀 해놓겠대. 그래서 원상복귀가 뭔데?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저기 뭐야 하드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고 뭐고 다 날라갔다는 거예요. 갑자기.
야, 걔 양아치다, 근데요.
생양아치지 씨발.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 욕을 내가 어린애랑 욕을 하려고 막 그러다가 아, 나 진짜 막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저 뒤에 있는 애한테 전화했더니 아니 뭐 애들 다 그래요.
어.
뭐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가게로 가시지 왜 여기를. 아니 그래서 걔가 바쁘니까 어? 아, 우리 딱딱이가 바쁘니까 어? 이거 자잘한 거 자꾸 들고 가면 저기 하니까 그냥 난 요거 고장난 줄 알고 전에 옛날에 본 게 있어가지고 요거 고장난 줄 알고 이거를 내가 뜯었다가 이렇게 했다 그랬더니 어? 이제 쟤도 할 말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든 해야 된다. 그래서 7만 원 주고 합의를 받지. 그러고서 몇 시에 받았는지 알아요? 10시에 받았어, 밤.
와.
어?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PC 업계가 이게 망하게 생긴 거야, 이게. 이거 딱딱이 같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들. 어?
맞죠.
이거 지금 100%예요. 왜냐면.
야, 근데 형, 이따 웃기게 뭔지 알아? 근데 그 소유자들도 잘해주잖아. 감사한지 모르는 사람이 반이야. 감사한 줄 아는 사람이 또 반이고.
아, 그렇지. 이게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열 받아가지고.
지금 이걸 살려가지고 뭘 해야 된다는 거야?
아, 그거 저거, sequencer, 그 프로그램.
저거.
그거만 작동.
지금 부팅이 아예 안 켜져요?
여기서 불이 들어왔다가, 여기서 불이 띵 들어왔다, 여기 들어왔다가 멈추더라고. 아예 안 들어오네, 이거 이제? 이 개새끼 이거 아예 안 들어오네?
아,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유진아, 파워 가져와봐, 파워. 아까 지금 그거 A, 그거, 마이크, 어디 거지?
응?
600W짜리.
돌아가. 아, 이거 방송에 욕해도 됩니까? 우리 저기 편집님?
아, 괜찮죠.
아, 괜찮아?
네.
이런 씨부랄, 씨부랄.
근데 이거 파워 문제가 아닌데요?
그러니까 나는 파운 줄 알았지.
이거,
네가 옛날에 요게 좀 잘 나가니까 보통 부팅 안 되는 게 그렇다고 그러는데. 진짜 씨.
형, 파워 문제 아니고요, 일단.
뭐야?
모르지, 나는. 지금은.
근데 이거는
버려? 어? 아니, 버려? <laughs>
램 문제네.
어?
메모리.
그지?
뭘, 그치, 파워 문제네. <laughs>
음료수 있어?
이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근데 이거 프로그램이 어떤 거라고?
어?
프로그램이 어떤 거라고?
뭐라고? 프로그램? 에이블톤.
그거를 써야 된다고?
저거 돼 있는 거 있잖아.
이거 SSD는 왜 껴놓고 연결이 안 돼 있어?
어?
아, SSD는 왜 껴놓고 연결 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건지 알 수가 없네.
걔가 뺐겠지.
누가 조져놔가지고 다.
걔가 뺐겠지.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안 붙네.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네.
파워 불량. 일단 짤.
어?
아, 됐다. 메모리 맞네.
됐다. 메모리 맞네. 와우.
역시 이렇게 간단한 걸 죽여버릴까?
<laughs>
아, 7만 원 줬다니까 편집자님. 말이 돼요?
아.
그것도 사정사정 했어. 야, 나 진짜 씨발 어린애한테
더 때리지.
아니 만나야지. 그래서 내가 찾아간다니까 뭘 했는 줄 알아?
뭐.
막 이제 이거 어깨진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장난해 지금 이제 스타일 나오는 거야 갑자기.
응.
장난해? 그럼 지금 만나자. 내가 그랬어.
응.
너 있는 내가 갈게. 그랬더니 아 저는 저거 뭐야 어? 뭐야 그 뭐라 그래? 출장만 한다고요. 저희 방문 안 해요. 막 이러면서 존나 뭐라. 야 녹음돼 있는 거 들려줄까?
<laughs> 아,
녹음돼 있어.
일단 짤?
일단
어?
아, 일단 짤.
잘 하겠습니다.
어.
아, 일단 이거 메모리 적불이었고요.
메모리 문제였고, 네.
네.
메모리 적불이었어요. 메모리만 뺐다 꼈으면 되는 건데 7만 원이면 어?
네. 메모리.
삼겹살 어?
아, 씨발.
에다가 소주 두 병 먹을 수 있는데.
4인분에 소주 3개, 맥주 하나에, 된장찌개 하나.
<laughs> 된장찌개 공깃밥도 두 개.
예, 든든하게.
맞아, 맞아.
오케이. 짤.
어려워. <laughs>
일단 잘 됐습니다.
문제는 메모리 문제였어요.
네.
메모리 접점 불량이었고. 야, 근데 협박을, 데이터를 지운다고 협박을 하냐. 존나 웃기네. <laughs> 데이터를 지운다고 협박을 하냐.
아, 그걸 진짜 딱딱이 얘기하려고 나 참았다니까.
하지 마.
그러니까. 아.
데이터를 지운다고 협박을 하냐. 아.
데이터 마스터인가요?
와, 데이터 인질.
아니, 근데, 아니, 웃긴 게, 찾아간다 그러니까, 어?
데이터.
아, 내가 지금 갈 테니까, 찾아갈 테니까 저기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 버럭 가더니, 아, 저희는 출장만 한다고요. 찾아오는 거 방문 안 해요. 이건 뭐야 도대체?
형이 병신한테 전화한 거지.
응.
병신한테 전화한 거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건 전화하신 거예요.
어.
그냥 집에서 그냥 수리하는 애한테 전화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빼놓고 보냈네.
아, 뭘 빼놨어 또?
응, 이거 빼놨잖아. SSD.
그래서 빼져 있다고 아까. 그래서 저는 건든 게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메모리 빼 딱 끼고 25만원 받으려다가 실패했네. 30만원 받으려다가. 아, 실패했네.
실패한 거지. 실패.
<laughs>
<laughs> 실패.
실패해서 화가 나지, 이거.
아, 근데 존나 화나네. 아, 지금.
7만원이면 삼겹살에다가, 어? 소주에다가, 딱 한 잔 먹고 집에 가서.
삼겹살 소주 딱 한 잔 먹을 그거.
아우.
이거는 이제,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예? 뭐가요?
소비자가 좀 바보인 것 같지, 내가 봤을 때. 이거 봤을 때.
<laughs>
<laughs> 데이터 인질 잡혀가지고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아, 근데 데이터 인질 잡히면 어쩔 수 없죠.
아, 그러니까 데이터가 중요하니까.
예, 인질 잡혔으니까.
인질 잡혔으니까.
근데 이거 형법 고소할 수 있지 않나요? 인질 잡힌 건데?
고소할 수 있지. 고소할래?
<laughs>
어떻게 웃어?
고소하면 돼, 그냥. 고소장 뭐 쓰면 돼. 경찰서 가가지고. 근데 그게 귀찮지, 7만원 갖다가.
아, 그래?
근데 형, 근데 걔 벌금 한 200 맞아.
<laughs>
진짜?
이게 너무 악질이야.
너무 악질이다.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무슨 데이터가 안 된다고 날아간 것도 아니고.
형은 일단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다른 컴퓨터 왔더니 메모리 접불이라고 해가지고, 너 돈 안 튀어나오면 고소한다고.
그렇게 한번 해?
오케이.
예.
전화 한번 해.
진짜 참교육을 해야 돼.
찍고 그냥 통화하는 거 그냥 들어. 그냥 옆에 소리만 들어.
그래서, 그리고 고소해. 그래서 전자민원으로 바로 판사로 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새끼 이거 경찰 조사 받거든? 그러면 내가 그 써줄게. 고장 안 났다는 거 써줄게. 그러면 이제 좆되는 거야.
너무 악질이다. 아, 진짜.
돈 어떻게 달라 그러라고?
돈 돌려달라고.
중요한 데이터 있다는 걸 아니까 지금 그 지랄 한 거야.
아, 진짜. 어우,
데이터 어떤지 몰라서 컴퓨터를 일단 가져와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문자로 남기던지.
통화하는 게 제일
짤을 할까요?
짤?
짤.
짤.